오늘 처음으로 5km 달리기 완주했습니다. 기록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. 네, 총 거리는 4.97km고요. 달린 시간은 34분 57초입니다. 30분대 초반이 목표였는데 이 정도면 준수한 것 같습니다. 평균 심박수는 166 BPM이네요. 달리기 오래 한 사람들은 180 정도 나온다고 합니다. 평균 cadence 172고요. 학의천으로 이제 반환 2.5 정도에서 반환해서 오는 코스를 달렸습니다. 네, 구간 기록이네요. 네, 뒤로 갈수록 페이스가 좀 떨어지는 것 같습니다. 네, 최대 심박수는 175까지 나왔네요. 최대 산소 섭취량 좋다고 합니다. 네, 오늘 날씨는 구름이 많이 껴서 그렇게 덥지는 않았습니다. 그래서 완주할 수 있었던 것 같습니다. Let's running!